맛있을 것 같지 않아? 아가, 맛있어 보이지 않아? 어디까지 도망가는 거야? 안 되겠다. 너 어디까지 도망갈 수 있나 보자. 야, 너 벌써 세 개 먹었다. 따라와. 기다리는 건 한도 끝도 없는데 쫓아가는 건 순식간이야. 얘들아, 친구 데리고 왔어. 새로운 애야. 아, 그리고 그 방패. 그래, 블레이즈 잡으러 갈 때 방패 만들어서 갔으면 됐는데 그 생각 못하고 미련하게 가서 싸우다가 여러 번이나 죽었네. 이러면 되잖아. 방패를 너무 늦게 만들었어. 아, 이제 슬슬 집을 짓긴 해야 되는데 이게 내가 뭘, 뭘 해야 되지? 어? 야, 너네 내가 잠깐 스탑하라 했지, 교배. 여기 언제 이렇게 다시 오냐? 하랄 땐 안 하고 하랄 때.
구독 눌러줘잉.
아, 이게 creeper farm을 만들고 싶긴 한데, 아, 만들고는 싶은데 엄두가 안 나네. 야, 광질을 안 들어가서 돌이 없어. 아, 그리고 이거 말했나 이거? 이거 곧 막힌다고? 실복사 보고 막힌다고 이거 말했나? 이거 슬픕니다. 슬퍼요. 쏠쏠했는데 내가 너무 사기긴 했어, 솔직히. 인정. 어, 고양이 너 딱 돼. 나 또 고양이는 잘 보거든. 너 거기 가면 안 돼. 거기 들어가면 안 돼. 거기 안 좋은 곳이야. 야! 죽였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널 지키기 위해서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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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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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무서운 곳이야. 갔어? 갔어? 갔어. 어, 얘들아, 친구 데리고 왔어, 친구. 그럼 내가 뭘 해야 될지 생각 정리 좀 하는 동안 낚시나 할까? 나 생각보다 물고기에 진심이네. 아, 물고기 <laughs> 진심이래. 고양이에 진심이네. 내가 오늘 creeper farm을 만들지 아니면 다시 한번 엔더 월드로 가가지고 다이아를 구해와서 인챈트를 할지. 인챈트를 하긴 해야 돼. 인챈트가 필수긴 해. 아, 다시 엔더 진주로 가야 되나? 아, 엔더 진주로 간대. 엔더월드로 가야 되나? 근데 엔더월드 가도 애매한 게 내가 폭죽이 없어. 지금 폭죽이 없어갖고. 그럼 creeper farm이 먼저지 않나? 근데 난 블럭이 별로 없단 말이지. creeper farm을 만들기엔 고양이도 없고. 고양이가 여덟 마리가 필요하지 않나? 아니, 고양이들을 번식하면 되잖아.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얘들아? 너희 지금 가라고 풀어준 게 아니긴 해. 그리고 너랑 너. 물고기 없다 얘들아. 미안하다. 낚시를 좀 해서 얘네를 다 어. 멀리 가면 안 돼. 어, 멀리 가면 안 돼. 항상 언니 근처에 있어야 돼. 아, 얘네 수를 좀 늘릴까? 그래, 이 수를 좀 늘리자. 너 흙 많지 않았냐? 아, 흙 다 갖다 버렸지? 땅을 좀 개척을 하자. 땅을 좀 밀자.
어디까지 밀지는 좀 안 정해지긴 했는데 일단 여기 이 자그마한 땅부터 밀자. 땅을 밀어야 돼 이거. 아, 지옥 천장을 뚫을까? 천장 뚫자. 어, 뚫자. 다 챙겼지? 가자. 라이터, 라이터. 와, 라이터 없잖아 나. 와, 와, 나 집에 못 들어올 뻔. 아, 진짜 난 나한테 화가 너무 나. 날 가장 많이 죽인 건 아마 나이지 않을까? 올라가자. 와. 어, 뭐야, 벌써 지상이야? 보자, 이거보다 한 칸 더 올라가야 되는데 저기가 좋겠는데 어떻게 해야 됐더라? 엥? 어, 어떻게 했어야 되는지 기억이 안 난다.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했어야 됐구나. 오케이! 다시 들어가도? 오케이! 천장 뚫었고. 안녕하세요. 어? 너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딱 기다려. 가만히 있어. 너, 너 그대로 있어. 너 점수기를 파는 아이였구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거기로 가면 지옥이에요. 아, 살려줄까? 그건 안 되겠어. 미안해. 어? <laughs> 너 똑똑한 거 봐라. 원래 이렇게 똑똑했어? 얘들아, 너네 친구 데리고 왔어. 얘들아, 미안하다. 넌 이미 있는 애다. 근데 동족 때리면 안 되잖아. 잠깐만. 그냥 여기서 creeper를 잡고 날아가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아, 그리고 우리 좀비씨를 잊었냐는 댓글도 봤는데 잊었어요. 언제까지 쟤 좋아해야 돼? 쟤 잊었어요? 벌써 떠났어 이미. 이미 쟤는 이제 아무것도 아니야 나한테. 장난이고요. 잊지 않았어요. 항상 고마움을 느끼고 있죠. 저기 가까이 가서 좀비 소리 들을 때마다 우리 좀비씨 잘 살아 계시는구나 하고 있어요. 에? 터지지 마! 아우. 해대. 제발. 미치겠다 그냥. 내가 왔잖아. 두 개? 여기는 조금 서운한데. 우와! 와, 나 진짜 깜짝 놀랐네. 너 뭐야? 이놈의 자식이, 이놈의, 이놈의 자식이, 이놈의 자식이, 맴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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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매. 어어, 안 돼, 안 돼. 맴매 아니야, 맴매 아니야, 맴매 아니야. 너 애기 아니야, 너 애기 아니야. 한 대, 아, 두 대. 야, 그거 들면 안 돼! 네, 나. 이제 일곱 개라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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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열여섯 개? 어?
어, 안녕? 너 나 잡고 싶은데 자기 나한테 잘 안 와갖고 답답하지? 음, 원래 너 혼자였으면 개빠른데 느려서 짜증나지? 에이 녀석아, 녀석아, 닭을 놔줘, 닭을 놔줘, 닭을 놔줘. 너가 공격한 거 아니야 방금? 후추, 후추. 열여덟 개? More, more. I'm so hungry, guys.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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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십칠 개? 오십칠 개면 충분하고. 알아서 갔다 오자. 아, <laughs> 진짜. 오십육 개? 알아서 갔다 오자. 생각해보니까 켈프 구해서 가야 되는데. 어디 옵션이 없을까? 돌고래다. 거북이다. 여기서 일단은 진정을 하고 내 영상을 보면서 좌표를 알아내. 여기다. 오케이. 근데 왜 이렇게 아래서 태어나냐? 삼십사? 괜찮겠지? 마이너스 백삼십칠에 백십사. 마이너스 백삼십칠에 백십사. 오케이. 이제 뭘 할 거냐? 뭘 할 거냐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여기로 싹 올라가. 이게 맞나? 그럼 좀만 짱구를 굴려보자. 아무리 봐도 이게 효율적이야. 일단 우리 날개한테 수선 좀 달아주고 수리 좀 하자. 네, 나이. 내구성 쓰리를 아직도 못 뽑은 건 좀 슬픈데. 솔직히 폭죽 살 수 있었으면 진짜 레전드였다. 나 아마도 폭죽은 영원히 안 나올 것 같다. 괜찮아, creeper farm 만들면 돼. 괜찮아. 별거 아니야. 나 어디로 가야 되냐면 마이너스 구백팔십팔에 천사십, 천사십. 여기네? 아니지, 아니지. 여길 먼저 팔 게 아니지. 여기다. 깜짝아. 아. 오케이. 하고, 엥? 알아라? 어허. 어어어. 올라가고 싶지 않아. 됐다. 그래서 좀비 소리가. 어? 야, 안녕? 너 적어도 사라지진 않겠다. 와, 이게 볼거리도 생겼어. 대박이야. 어, 됐다. <laughs> 여기 맹물도 생겼네. 올라갔다 올까? 올라갔다 오자. 와, 길다. 어? 이게 무슨...
<laughs> 진짜. <laughs> 안 올라갈게. 아, 나 켈프 수거하러 가려고 했거든? 안 갈게, 그냥. 미안하다. 켈프 수거하고 싶었다. 내 욕심이었다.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어? 미안해. 진짜 미안하다. 아, 켈프 다 수거했네. 켈프 다 수거했어. 난 그냥 괜히 가가지고 얻어맞은 사람이 된 거야, 그냥. 빠질 뻔했다. 너는 왜 자꾸 이렇게 튀어나오르니? 너가 뭐 잉어킹인 줄 알아? 튀어오르기를 써? 누가 이렇게 가래를 끌니? 난 네가 노담이었으면 좋겠어.